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요에 대한 대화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옳고 그름과 판단과 비노한 강요가 있습니다. 물 한 잔만 갖다 줄래? 나 너무 피곤해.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 당신처럼 게으른 사람은 없을 거야. 그 다음 당위성, 의무, 역할 비중에 대한 강요를 보겠습니다. 물 한 잔만 갖다 줄래? 나 너무 피곤해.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 나한테 정말 애정이 있다면 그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강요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될까요? 어떤 사람은 분노를 느끼면서 반발하고 공격하게 된다고 이야기했고, 어떤 사람은 수치심, 죄책감을 느끼며 복종을 강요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복잡한 내면의 느낌과 욕구를 감추고 반응하며 소외와 단절이 초래된다고 이야기하였죠. 가장 힘들었던 여러분의 언어적, 정서적 학대에 대한 경험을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역시 또한 그 경험을 그림으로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비폭력 대화의 자칼식 대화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지 않았는데요. 여기 인형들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와 자녀들과의 대화 내용을 이 인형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럼 다음 비폭력 대화법에 대한 기초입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